기름부터 넣어?
응.
버키. 오늘 사람 별로 없다. 저번에는 꽉 찼었는데.
응. 평일이잖아. 평일은 많이
앞에, 앞에 하자. 얼마야? 갤런당 삼 점 구? 팔 구? 이게 다 주유소예요. 주유기 한 번에 막 백 대 이상은 넣을 것 같은데. 여기만인 게 아니라 저쪽에 또 그 똑같은 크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게 다 이제 주유기들.
버키즈.
오늘은 사람이 많이 없다. 평일이라.
응.
아, 배고파. 야, 진짜 크다.
귀여워.
아, 티셔츠?
응.
우리도 캐릭터 티셔츠 하나 살까?
나 하나 살래.
우리도 하나 사자. 응. 우와. 과자도 사고, 이거 샌드위치 팔 달러.
저 샌드위치가 제일
음, 여기서 막 샐러드 같은 것도 많이 팔고. 여기는
저쪽에 과자 있어.
휴게소에 카트가 있어. 내가, 내가 할게.
이건 그냥 팝콘이고.
저번에 우리가 먹었던 게 뭐, 이거였나? 이거, 이거 아니었나?
아니, 이거 아니야.
팝콘 하나는
이거 말고 다른 거야. 오레오 케이크스타스라고 이번에 신제품이야. 근데 내가 이걸 먹어보고 싶었거든?
한번 사볼까? 안 팔았잖아, 마트에서.
어, 마트에서 이거 안 팔아. 나 이거 좀 살래.
사보자.
이거 어, 케이크스터스라고 오레오는 이런 과자잖아.
케이크스터스? 어.
근데 이거는 약간 초코파이처럼?
아, 초코파이처럼.
초코파이.
여긴 육포 있다. 소고기하고, 여긴 다 소고기인가 보다.
음,
여러 가지 맛, 다 다른 맛이야.
이거 뭐- <laughs> 내 진짜 좋아하는 피치링.
가방도 팔고, 여기 젤리들. 피치링?
응, 이거 맛있어.
아, 이게 다 그 종류들이지?
음, 맛있어.
이게 다 젤리야, 이쪽은.
이거.
그치, 맛있지.
이게 제일, 이게 제일 뭐라 그래야 돼?
당뇨병 걸릴 것 같은 맛?
응.
이거 한국에도 좀 가져가. 몇 개 더 사자.
근데 이거가
좀 선물용으로 들고 갈 거면은 좀 이거 이쁘게 된 걸로 사자.
이걸로 사?
하나에 뭐 오 달러?
응.
이쪽은 프레첼 종류들이야?
이게 나 궁금해. 여기는 돼지 껍데기잖아.
이거 껍데기 그거지. 껍데기 튀김이지.
근데 거기다가 어, 씨, 아이고, 무슨 맛일까?
껍데기 튀김. 얘 또 맛.
튀겨보지.
아, 근데 난 별로. 맛별로 막 다 있어. 껍데기도. 이거 이제 비비큐 용품들. 휴게소에서 진짜 별걸 다 팔아. 여기는.
캠핑용품.
어, 캠핑 용품도 해서. 이쪽이 이제 우리가 이제 사 먹을 때들. 저쪽. 이나 구경해보자. 옷도 산다면서 옷이 저쪽에 있을 거야. 너무 귀엽다. 얼마야? 십오 달러. 한, 아니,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
한번 입어볼래? 아니, 그냥 여기서 입는 데가 있나? 그냥 하나 사.
아니? 미디움.
한국 가서 입고 다녀. 십팔 달러?
응.
가격은
이게 거울 같은 건 없지?
저기 뭐 hunting stuff라고 파네. 총은 안 파나? 네, 여기 총기용품들을 팔고 있어요. 이게 뭐야? 조준경이야? 레드 도트. 이거 막 그런 거 팔아. 조준경 어디 갔어? 사격 과녁지도 있고 별걸 다 판다. 이건 뭐야? 뭐야 이거? 아, 그 마이크 그런 건가 보구나. 이건 뭐야? 총 닦을 때 총 닦는 거 팔고. 오, 총알도 판다. 아니, 아, 아니구나. 총알이 아니구나. 저기 사냥용품들 총 빼고 다 파네.
응?
막 조준경도 팔고. 이제 샌드위치 먹으러 가자. 우리 이쪽은 먹어본 적 없지? 여기 뭐 있어? 아, 이거 그거네. 육포네. 아, 육포네. 소세지. 소세지.
이쪽으로 와봐. 여기 봐봐. 이게 소세지랑 고기랑 이게 뭐 무슨 샌드위치지?
아, 이거 new라고 새로 나왔던데.
이게 그거구나.
같이 들어있는 거 이게 new래.
아니, 나 브리스킷용 먹을래. 그 브리스킷 저렇게 하잖아.
진짜.
이건 프라이드 치킨.
네.
프라이드 치킨 하고 나 이거 먹을래.
그래, 나도 이거. 나, 저 음료.
여기서 봐봐, 가격. 이거 크기.
얼음 안 넣어?
얼음 넣을까?
얼음 넣어야지 더워 죽겠는데.
와, 겁나 커 진짜.
가득 담아. 됐어, 됐어.
먹는 거?
다 했지?
어, 다 샀어.
I gotta scan this.
그 고용하는 거, 캐셔 뭐 이런 애들은 시, 시급 십육 달러. 이 주급으로 주나 보다. 근데 생각보다 막 높진 않다. 오십 달러, 매니저는 십육 달러. 여기 봐봐, 얼음 창고들. 그 버키스 마스코트.
너무 귀여워. 어떡해. 그래, 팔 점 오였구나.
음, 팔 점 오 달러. 이야, 이거 야채는 하나 없는 샌드위치.
우와. 하지만 맛은?
존맛한. 이거 먹으러 왔지.
생각나 가끔.
음. 매일은 못 먹지, 이렇게 고기만 있는 샌드위치를.
이제 어디 놀러 갈 때 간혹 들려가지고 먹으면 진짜.
음. 그러니까 가, 놀러 가는 날.